자, 봅시다. 앞에 보세요. 삼각함수 합성 보죠. 그 앞에 보세요. 네. 자, A의 사인 뭐 세타 음, 더하기에 B의 코사인 세타를 할 거죠. 맞아요? 어, 근데 왜 여기서 크기가 합성하면 루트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되는가가 의문이시잖아요. 네, 그건 그 힘 있죠, 힘. 물리? 물리할 때 힘의 합성 배우시잖아요. 맞아요? 힘의 합성할 때 뭐가 중요해요? 힘의 합성할 때?
크기 방향.
각도가 중요하죠. 맞아요? 단순히 뭐 스칼라라고 하면, 그죠? 그냥 덧셈만 하면 되죠. 더하거나 빼거나 이렇게만 하면 되잖아요. 근데 벡터의 문제점들이 뭐예요?
방향.
방향이 있어서, 그죠? 같은 방향이면 더하면 되고 반대 방향이면 빼면 되는데, 그죠? 어, 뭐 백이십 도 크기를 이루면, 그죠? 같은 합력이 나오고 뭐 이런 것들을 배우셨잖아요. 어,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이 둘의 위상차가 얼마라고요? 구십 도 차이라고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사인 같은 경우는, 그죠? 영 도에서 영이죠. 그리고 코사인은 영 도에서 일이죠. 맞아요? 음, 그래서 이게 뭐 이게 구십 도인 방향은 B일 수 있는 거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쪽이 일이라고 치면 영 도일 때 이게 일이려면 이게 B겠죠. 코사인 값일 테니까. 사인은 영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영 도일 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구십 도일 때, 그러니까 영 도일 때 코사인이 일일 테니까 구십 도일 때가 있겠죠. 구십 도일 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A 값이라는 값이 나올 겁니다. 대신 코사인 값은 영이겠죠. 맞아요? 어, 이 둘의 힘을 합력할 거예요. 이 둘의 힘을 합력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원래 뭐가 나와야 돼요? 힘이 합력하게 되면 원래는 평행사변형 그리는데 여기는 구십 도니까, 그죠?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 나올 테고, 뭐 이렇게 옮겨서 직각삼각형으로 봐도 되긴 됩니다. 그죠? 그 삼각형법도 있잖아요. 그 평행사변형법도 있고, 그죠? 이렇게 넘겨서 상, 똑같은 이야기이긴 한데 뭐 여튼 얘는 구십 도니까.
그래서 합력의 크기가 얼마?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근데 이쪽이 사인 쪽이에요? 코사인 쪽이에요? 사인 쪽이죠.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게 알파, 그 다음에 이게 코사인 쪽이니까 베타예요. 그러면 지금 요 크기에서, 요 크기에서 얘를 제가 사인으로 보거나 코사인으로 본다고 설명드렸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실제로, 그죠? 이렇게 도, 이 길이가 그냥 돌아가는 겁니다. 사인으로만 보면 사인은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돌아갈 뿐인 거고, 그죠? 코사인으로 시작하면 어, 여기서부터 이렇게 돌아갈 뿐인 거죠. 그 돌아가면서 제가 이렇게 그래프 그려지는 건 보여드렸잖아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면 사인은 여기부터 돌고 코사인은 여기부터 돌잖아. 근데 얘는 뭐야? 합성하면 여기부터 돈대요. 그쵸? 그래서 일단 뭐 A, B 이 붙은 얘는 그래서 뭐가 되는 건데요? 루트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라는 크기를 일단 가져요. 요건 이해되셨죠? 그러면 얘를 사인으로 볼 거야? 라고 하면, 사인으로 볼 거야? 라고 하면 봐봐. 사인의 뭐 세타라고 한다면, 뭐 세타라고 한다면 요 알파만큼 빼줘야 되죠. 사인은 영부터 시작할 테니까. 맞아요? 그러면 그 지금 마이너스 알파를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원래 에프엑스에서요, x축으로 마이너스 알파만큼 이동하면 x 대신에 뭐 집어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x축으로 x 대신에 뭐 집어넣어야 돼요? f의 x 플러스 알파잖아요. 이해됐어요? 어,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 들어오는 거야? 플러스 알파가 들어오는 거야. 그죠? 그 다음에 반대로, 반대로 생각하면 얘를 코사인으로 볼 거야 라고 하면 루트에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에 코사인으로 볼 거야. 코사인은 여기서부터 돌려야 되잖아요. 그러면 베타만큼 더 해줘야 되죠. 원래 함수에다가. 원래 함수에다 베타만큼 더 해주려면 세타 마이너스 베타가 돼야 되죠. 함수 입장에서 보면 사인 함수, 코사인 함수잖아. 그러니까 x 대신에 뭐, 그러니까 세타 대신에 뭐, 세타 대신에 뭐죠. 그래서 세타를 어떻게 알파만큼 빼고 싶은 거야. 동경 여기서부터 영도 시작이니까 빼고 싶으니까 세타 대신에 세타 플러스 알파. 더하고 싶으니까 코사인은 세타 대신에 세타 마이너스 베타를 대입한 거죠. 그러면 이 알파와 베타의 크기를 지금 알 수 있어요? 모르죠.
이 몇 도예요? 이런 거 모르잖아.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얘를 뭘로 판단할 거야? 사인 또는 코사인으로 판단할 거야.
네.
그죠? 그래서 어, 코사인 알파를 볼까요? 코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는 이거분의 이거지 뭐. 그죠? 그래서 루트 a 제곱 플러스 b의 제곱분의 a가 나오는 거고, 그러면 사인 알파는 뭐가 나와요? 사인 알파는 루트의 a 제곱 플러스 b의 제곱분의 b가 나오죠. 코사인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코사인으로 바꿨을 때 베타는 베타는 코사인 베타가 뭐가 되는 거예요? 요거분의 요게 되는 거죠. 맞아요? 음, 그래서 루트의 어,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분의 b 사인의 베타가 어, 루트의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분의 a가 되는 거죠. 이제 완전 이해됐죠?
저기서 B가 음수일 때.
B가 음수일 때요? B가 음수면 밑으로 가면 되죠.
어차피 B를 제일 싸보면은 그냥 있다고 치고.
그쵸? 처음에 시작할 때 얘를 어디서 시작할 거야? 영 도에서 시작할 거야. 그럼 B 대신에 마이너스 넣으시면 마이너스 넣으시면 됩니다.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뭐 그렇게 흘러가더라. 이런 거죠. 그래서 요거 설명까지 듣고 나면 아마 그 지난 시간에 보여드렸던 그, 그쵸? 삼각함수 합성의 그 그림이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날 퇴근하면서 약간 그 너네도 배우는 건 배우는 건데 뭐 쌤한테 수업을 듣는 건 듣는 건데 약간 혼자 이렇게 소화할 시간이 좀 필요하잖아요. 음, 그래서 선생님도 이제 그 집에 운전하고 가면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쭉 가는데 올림픽대로 타고 가니까 뭐 이렇게 뭐 차선 변경할 일도 없고 그냥 천천히 그냥 가잖아요. 그래서 가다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음, 선생님이 뭘 빼먹고 가르쳤나? 왜 이해를 못하지? 이라는 생각을 한참 하다가 약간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면 어떨까? 해서 생각한 게 뭐 힘협력 하는 거랑 좀 비슷합니다. 그죠? 그래서 음, 이렇게 진행되더라. 그래서 뭐 크기는 요거의 크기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는 거 확실히 아시겠죠? 어, 그 다음에 사인과 코사인 쪽으로 돌렸을 때의 알파와 베타 값을 가져라. 알파, 베타 정확한 값은 모르고 뭘로 한다? 코사인, 사인으로 나타내겠다. 그죠?